아, 저, 저, 이렇게 암전되는 동안 이렇게 실력을 했는데 이렇게 너무 조명이 딱 뭐, 뭐? 바지요? 엉덩이 보인다고요? 좋잖아. 왜 그래? 알겠어요. 벨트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맬게요. 죄송해요. 됐어요? 얄밉게 예래. 예, 됐어요? 예. 그래요, 알았어요. 이번에 또 분위기를 아 이런 이 노래 전에 이러면 안 되는데 되게 예, 멋있는 노래인데 장난치지 마, 쉬, 웃지 마. 이렇게, 쉬, 쉬. 여기 알앤비 좋아하는 사람 손 들어봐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다음 노래 알앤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다음 노래 아마 알 거예요. Audio Chops, let's get it.